스키점프 국가대표 선수 김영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키점프 국가대표 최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키점프 국가대표 최흥철입니다.
지금 뭐 체력도 있고, 그다음에 몸무게도 있고, 그다음에 기술적인 것도 있고, 뭐 복합적이게 많이 필요하긴 한데 지금은 제일 멘탈적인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희 저변 확대되기 전까지 저희가 좀 이끌어줘야 되는 문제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 대표팀을 오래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저희가 대표팀을 그만두게 되면 밑에 있는 선수들과 워낙 기량 차이가 많기 때문에 이끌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없어요, 현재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개인적인 목표도 있지만 이제 저변 확대를 하기 위해서 현재까지도 계속 대표팀에 이제 남아있는 실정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이 이제 국가대표 선수가 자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에 참가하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적거든요. 사실 운동선수들은 수명이 짧기 때문에 그 이제 자국에서 열리는 경기를 국가대표 참가한다는 자체만으로도 되게 영광으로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무래도 홈 그라운드에서 열리는 경기이다 보니 홈, 홈 이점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굉장히 좀 기대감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어떻게, 어떻게 하나라는 부담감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후회하지 않을 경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성적은 보여드리지, 보여드리겠다고 약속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열, 최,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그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마 이번이 마지막 올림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마지막 올림픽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경기가 끝난 이후에 이제 아, 정말 수고했다라는, 정말 고생했고 열심히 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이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